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집에 삼각대는 있고 근데 수직 촬영은 해야겠고 근데 수직 촬영 삼각대를 사자니 되게 부담스럽고 그런 분들을 위한 아이템을 오늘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라이트닝 Q 육십삼 수직 촬영 오버헤드 삼각대용 크로스바, 바로 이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가성비, 정밀 씨엔씨라 상당히 튼튼하고 양쪽 사이드에 팔분의 삼 인치 연결부가 있기 때문에 뭐 투, ball head 두 개 걸어서 two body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one body에 다른 장비를 채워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용 방법도 간단하고 무엇보다도 이제 구도 잡기가 되게 편해요. 볼 헤드랑 좀 다르게 각도를 잡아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되게 편한 제품이라 오늘 이 제품을 가져왔고요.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하단부에 팔분의 삼 인치 연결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그냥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장착을 한 상태에서 여기 팬바로 상하를 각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레버가 있어요. 패닝 조절 다이얼. 이걸 풀어서 좌우로 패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라 그래야 되지? 삼각 볼 헤드로는 되게 각도가 잡기 애매한 부분들이 있을 때 그럴 때 이런 걸 제품을 사용하시는데 이 레버, 이 레버를 풀게 되면은 이렇게 길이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기본 삼각대가 있는데 굳이 수직 촬영 삼각대를 따로 사야 되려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크로스바가 하나 있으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엔 되게 좋겠죠? 그리고 구도 잡을 때는 이렇게 해서 body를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밑에서 꼰지락꼰지락 거리면서 제품 소개할 때 상당히 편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구도를 항상 이렇게 잡아요. 수직 촬영을 하면은 제 어깨 뒤에서, 어깨 뒤에서 제가 앉아서 이렇게 꼰지락거리는 거, 그러니까 뒤에서, 옆에서, 옆에서나 뒤에서 수직 촬영 하시는 게 훨씬 더 영상이 좀 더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 라이트닝 Q 육십삼 수직 촬영 오버헤드 삼각대용 크로스바입니다. 상당히 유용하겠죠? 한번 구매해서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엘알샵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다 뭐 제원에서는 다 알고, 알 수가 있으니까 홈페이지 한번 방문하셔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라이트닝 Q 육십삼 수직 촬영 오버헤드 삼각대, 삼각대용 크로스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 저는 또 다른 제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